안녕하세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기업들을 리뷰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첫 번째 소식으로 근래 들어서 원래도 장이 좀 불안정해서 숏 물량이 계속 늘고 있었는데 이번 주에 특히 루시드나 여러 종목들의 숏 물량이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아무래도 저점을 찍고 반등하는 느낌이 있었는데 주가가 조금 반등하니까 거기에 따라서 숏을 좀 많이 친 것 같은데, 루시드 같은 경우에는 이월 이일자로 거의 근래 들어 최고인 육십삼 퍼센트 정도를 기록했습니다. 이 정도면 진짜 많은 정도고요. 근래 들어서 비교해도 전반적으로 정말 높은 수치이기 때문에 현재 상태가 조금 네, 주가 변동성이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이 내용을 가지고 왔고, 뭐 반대로 본다면 매수의 기회이긴 한데 어쨌든 시장의 전망을 좀 안 좋게 보는 상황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전기차 기업만 떨어진 건 아니다 보니까 모든 기업에 떨어졌지만 테슬라와 중국 관련 이슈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브이 섹터가 헤쳐나가야 하는 것들이 분명히 있고, 이번 일 분기 실적 발표에서 증명해야 하는 건 역시나 앞으로 얼마나 차량을 생산할 수 있고 또 얼마나 인도할 수 있을지에 대한 예상치가 중요할 것 같은데, 테슬라 같은 경우는 리콜 소식하고요, 중국 관련 이 수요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 어, 중국의 전기차 기업들이 성장 속도가 조금 둔화되는 것이 아닌가에 대한, 어, 걱정이나 우려가 있었고요. 니오는 십이월부터 일월까지 월별 배송이 순차적으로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인즉슨 테슬라의 중국 관련 시장도 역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건데, 중국이 전기차 보조금을 꽤 많이 줄이고 일부는 완전히 폐지한다고 합니다. 이렇다 보니까 현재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루시드 역시도 중국 관련 시장은 놓칠 수가 없는 시장인데 이 시장의 진입장벽이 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여서 충분히 염두에 볼 만한 소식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어제 굉장히 뜨거웠던 기업이 있죠. 페이팔이 있습니다. 페이팔이 하락을 진짜로 말도 안 되게 많이 했는데 저번 분기 실적 발표에서도 꽤 하락을 했고 계속 횡보 하락 횡보 하락 하다가 근래 조금 더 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실적 발표로 나락을 갔습니다. 덕분에 payment 관련 기업들은 거의 근래 들어서 가장 큰 폭으로 떨어졌고요. 그 외에 핀테크 기업들은 지수가 안 좋기도 했고 페이팔의 영향을 좀 받기도 했습니다.
제가 리뷰하고 있고 언급하고 있는 핀테크 기업들의 리스트인데요. 위에서부터 쭉 보여드리면 아래에 있는 하락폭이 큰 기업 같은 경우는 거의 payment가 다 껴 있습니다. 소파이 일단 갈릴레오 있어서 payment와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고요. 어펌도 역시 payment 기업이라고 볼 수 있고, 마케타 역시도 payment와 엮여 있고요. 그 다음에 스퀘어, 스톤코, 페이팔 역시 모두 payment 관련이 엮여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어 뭔가 지불 관련된 것들이 포함된 핀테크 기업들이 전반적으로 안 좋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외 기업들은 그래도 이 정도까지 하락은 아니었는데 어쩔 수 없이 페이팔의 영향이 있었고, 앞으로 남아있는 핀테크 기업들도 혹시 특히 payment 기업들이 페이팔과 같은 전망치의 문제가 생긴다면 그때는 진짜로 하락폭이 깊어질 수밖에 없는 상태일 것 같습니다. 이번 분기 실적은 뭐 크게 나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역시 다른 기업들도 그랬지만 전망치의 문제였고요. 올해에 대한 전망치를 작년에 예상했던 것보다 거의 모든 기업들이 낮추고 있다 보니까 여기서 앞으로의 성장성에 대한 문제를 좀 지적받고 있는 거고요. 관련 내용 읽어드리면 새로운 고객을 확보하기 위해서 마케팅 비용을 계속 늘리는 방법은 좀 안 된다 라는 내용이 담겨 있고, 결국은 대외 변수가 좀 많다 보니까 현재는 작년에 설정한 중기 개정 목표가 적절하지 않다고 인정을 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어느 정도 그에 따라서 좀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어, 모든 기업이 다 언급이 되고 있는 다 똑같은 내용입니다. 결국은 인플레이션과 그리고 지불 전체 총량에 대한 문제 등등 여러모로 미국 경제에 대한 영향을 좀 받을 수밖에 없는, 또 굉장히 민감할 수밖에 없는 핀테크 기업들이다 보니까 여기서 앞으로도 전망이 좋지 않은 게 조금 문제입니다. 적어도 몇 분기 정도는 지속이 되지 않을까라는 전망도 있는데, 일단은 이번 일 분기는 조금 웬만한 핀테크 기업은 좀 어렵지 않을까 싶고요. 전반적으로 목표가가 이백 달러 인근에 있습니다. 백팔십에서 이백 달러쯤 왔다 갔다 하는 게 많은데, 가장 낮은 게 원래도 낮-, 낮았던 곳이지만 이백 달러에서 백삼십으로 낮춘 곳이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좀 주가를 끌어내릴 수, 내릴 수밖에 없었던 거고, 어제 조정된 타겟 프라이스 좀 보여드리면 오른쪽 보시면 되지만 낮은 곳들은 백사십오도 있고요. 백사십칠 이렇게, 어, 낮은 곳들이 조금 굉장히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여기서 좀, 어, 주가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었고, 높은 곳은 여전히 이백 초반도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조정을 했는데 가장 낮은 게 백삼십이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주가가 좀 내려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요. 마르케타 역시도 같은 문제를 지적받고 있는 건데 결국은 이 성장에 대한 문제가 있습니다. 어, 위에 보시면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마르케타와 소파이가 이 갈릴레오와 엮여있기 때문에 중요한 기업이라고 보면 되는데, 여기서도 역시 중요한 건 이천 년대 대비 이천일 년도는 성장을 했으나 이천이십이 년도가 과연 얼만큼 성장할 수 있을까가 중요한 건데, 일단 페이팔은 그거를 뛰어넘지 못한 느낌이 좀 있습니다. 마르케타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결국은 소파이도 이 갈릴레오가 받쳐주지 않는다면 아무리 뱅킹 서비스에서 뱅크차터 얻고 뭔가 수익성이 좋아진다고 하더라도 정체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성장은 무조건 할 텐데 그 성장폭이 우리가 원래 예상했던 정도로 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갈릴레오가 받쳐주지 않는 한 조금 어렵고, 뱅크차터가 승인될 거라는 건 기간의 차이였지 한 이 분기 내에 될 거라는 건 얼추 예상이 되었던 건데, 갈릴레오가 정체가 멈춘다면 혹은 조금 줄어든다면 아마 올해 성장치가 조금 조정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지켜봐야겠죠. 어떻게 할지는 모르는 거다 보니까 지켜봐야 될 부분이고, 마르케타 이거 다시 보여드리면 네, 이천이십 년 대비 이십일 년도는 점프한 게 맞는데 이천이십일 년도가 이 분기, 삼 분기가 그렇게 막 기록적으로 는 느낌이 아닙니다. 이렇기 때문에 여기서에 대한 문제 제기가 분명히 있는 거고, 갈릴레오가 그러면 어, 영향이 있냐 없냐? 당연히 있습니다. 웬만한 디지털 뱅킹들이 쓰고 있는 네, 업체고, 더불어서 카드 발급이나 아니면 네, payment 관련 서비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백 퍼센트 페이팔과 같은 기업이라고 보기엔 좀 어렵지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지불 관련된 것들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은 지불의 총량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갈릴레오의 매출이 늘어나는 구조인데, 여기서의 좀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 가능성이 있다는 것 때문에 소파이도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페이팔이 떨어지면 어, 소파이가 연관이 분명히 있고요. 네, 어, 반등을 해주면 소파이도 역시 같이 움직일 것 같은데, 일단은 남아있는 기업들이 좀 굵직굵직한 기업들이 있다 보니까 이 기업들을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어펌이 꽤 중요할 것 같고요. 네, 다른 기업들도 한번 제가 나오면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